연인 파트투 선공개 영상을 통해 길채가 청나라로 끌려갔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엠비씨 하반기 드라마 소개 영상을 통해 길채가 청나라에서 공녀가 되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 이 영상에서 길채는 청나라 공녀 복장을 하고 청나라 궁궐에 들어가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지난 이 년간 길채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임경업 같은 역사적 사건이 아닌 드라마적인 관점에서 누가 길채를 함정에 빠뜨렸고 청나라 공녀로 끌려가게 했는지 그 충격적인 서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지난 십 회로 가보겠습니다. 장현은 길채가 자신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에 마음에 크게 상처를 입고 심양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길채는 그런 장현의 뒷모습을 몰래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죠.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장현과 함께 떠나는 것이 당연했지만 아픈 아버지와 어린 동생들을 두고는 도저히 떠날 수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때 심양으로 떠나는 장현을 보기 위해 나루터 근처에 나와 있던 량음이 그런 길채를 목격하자 마치 죽일 듯이 바라봅니다. 길채만 아니었다면 저 배에 자신도 함께 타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일까요? 길채를 바라보는 량음의 시선이 솔직히 기분 나쁘고 매우 찝찝했습니다. 분명 무슨 일을 저지를 태세였으니까요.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량음은 길채를 건드릴 수 없는 위치였죠. 알다시피 길채 곁에는 늘 종사관 구원무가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길채의 보호자를 자처하던 구원무가 청나라로 파병을 떠나고 없다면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다 길채가 구원무와 파혼까지 했다면 아마 량음 입장에서는 웬 떡이냐 했겠죠. 이후 량음은 길채의 뒤를 캐며 그녀의 약점을 찾으려 했을 것입니다. 능군리에서 그 철없던 여인이 지금은 대장간을 운영하며 유기그릇과 장신구를 만들어 내다 파는 것도 모자라 청나라 사신들과 거래까지 하는 제법 규모 있는 상당까지 꾸린 상태였으니까요. 그래서 전 량음이 길채를 제거하기 위해 꾸몄을 법한 계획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상평통보입니다. 지난 구 회에서 길채는 병자호란이 끝난 후 똥값이 돼버린 통보를 면포와 바꾸어 녹인 다음에 유기그릇으로 만들어 내다 팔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짓은 엄연히 국법으로 금하고 있는 것들이었죠. 구원무 역시 그 위험성을 알기에 길채에게 통보를 녹여 다른 물건을 만드는 건 나라에서 금하는 일이라고 알려줬죠. 하지만 길채는 그런 구원무의 조언을 무시해버렸습니다. 더군다나 상평통보는 인조가 상평청을 설치하고 조선통보를 주조해 유통했던 자신의 첫 업적 중에 하나였는데 말이죠.
그런데 이런 사실을 누군가가 관아에 고한다면 길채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길채는 그대로 하옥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즉 길채가 갑작스럽게 청으로 끌려오게 된 이유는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알다시피 당시 조선 조정은 여러 차례 청나라의 공녀를 바쳐온 탓에 그 수가 오십만에 달했고 결국 나라의 처녀씨가 말라버린 상태였으니까요. 이 때문에 조혼까지 성행해 공녀 차출이 더 어려워지자 과부는 물론 죄인의 여식까지 공녀로 차출해 갔습니다. 과연 이런 상황에서 죄를 짓고 하옥된 길채가 공녀로 끌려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두 번째는 기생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알다시피 량음은 우심정 기루의 주인이고 길채는 그 우심정에서 일하는 기생을 통해 청나라 사신단이 생강을 매입한다는 정보를 얻어내 큰 돈을 벌었습니다. 즉 그 기생들을 통해 길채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량음이 충분히 알고도 남는다는 뜻이죠. 이에 량음은 길채와 연을 맺은 기생을 이용해 거짓 정보를 흘리고 함정을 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경지대에서 청나라 상단과 밀무역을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이죠. 그리고 때마침 길채는 사업 확장으로 인해 큰 돈이 필요했거나 은혜나 연준 도령에게 무슨 일이 생겨 목돈이 필요한 상황에 놓였을 것입니다. 결국 길채는 하지 말아야 했을 밀무역을 시도하다가 청나라 관병들에게 발각되었고 그대로 붙잡혀 청나라로 끌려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후 다시 도망치던 과정에서 포로 사냥꾼인 장현과 이청아 일행에게 붙잡힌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